유달리 저한테 그 고지능 ADHD를 가진 그 자녀들의 부모님들이 그 아이를 데리고 저한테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한테 오시는 분들을 찾아보면은 다 비슷한 고민이 있어요. 우리 아이가 굉장히 머리가 좋고 수학적으로 센스가 있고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게 점수로 연결이 안 된다. 그런데 이런 친구들이 이제 도파민의 영향을 좀 많이 받고요. 도파민이 잘 분비되지 않는 그런 활동들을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자기가 싫어하는 과목들을 잘 못한다. 옆에서 보면 어떻게 보일 수 있냐면 불성실하다, 노력을 안 한다, 집중을 안 한다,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아이들의 어떤 발달에 대한 연구를 했거나 교육을 따로 받았거나 의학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얘기를 하는 게 어떨까 사실 오랫동안 고민을 좀 했는데, 사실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져서 저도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구나, 그리고 내 얘기가 도움이 되는구나를 조금 인지를 하게 돼서요. 이건 한 번 정도 얘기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ADHD를 진단하거나 치료하거나 하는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에요. 하지만 어떤 분들이 저를 많이 찾아오시고 그런 분들이 왜 저를 찾아오시는지, 그리고 어떤 고민들을 안고 계시는데 어떤 조언을 해드린지에 대해서는 한번 제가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에 ADHD는 늘어난 것처럼 느껴지시죠? 물론 이제 많아진 것도 있을 수 있겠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ADHD라는 인지를 우리가 이제 하기 시작한 것 같고요. 예전에는 ADHD가 있는 친구들을 만나도 잘 몰랐을 거예요. 그냥 산만하네 이러고 말았겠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방송에 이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면서 ADHD라는 단어를 쓰는 게 그렇게 부자연스럽지 않아졌고, ADHD인 것 같다라고 하면은 찾아가서 진단을 받아보시고 그런 진단을 딱 받으시는 분들이 더 많아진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건 제가 이제 뭐 사실관계를 따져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저는 예전하고 같은 단계라고 하더라도 나는 ADHD입니다, 내 자녀가 ADHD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예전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러워진 게 그 영향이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유달리 저한테 그 고지능 ADHD를 가진 그 자녀들의 부모님들이 그 아이를 데리고 저한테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거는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ADHD의 어떤 뭐 기준이거나 이걸 가지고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되고, 우리 아이가 정말 고지능 ADHD인지 아닌지는 의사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미 이제 진단을 받으시고 저한테 오시는 분들을 찾아보면은 다 비슷한 고민이 있어요. 우리 아이가 굉장히 머리가 좋고 수학적으로 센스가 있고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게 점수로 연결이 안 된다. 이런 고민을 가장 많이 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고지능 ADHD를 가진 친구들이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그런데 저는 이제 나름대로 공부를 해보고 찾아보면 보통 저는 이제 그 default mode network를 활성화시키자, 우리 뇌가 좀 공상하고 깊이 생각하는 그런 상태를 on시키도록 노력하자라고 제가 많은 분들한테 많이 노력을 해드렸어요. 그런데 이 ADHD는 결국은요, default mode network가 아무 때나 켜지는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뭐냐면 ADHD를 가진 친구들은 뭐 산만하다 이런 느낌보다 이거 잘 가고 있다가 갑자기 default mode network가 탁 켜지면서 나 이쪽, 그렇게 이제 달려가는 거죠. 그런데 이런 친구들이 이제 도파민의 영향을 좀 많이 받고요. 도파민이 잘 분비되지 않는 그런 활동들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자기가 싫어하는 과목들을 잘 못한다. 이 드라마틱한 차이가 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과목은 막 3시간, 4시간, 5시간 막 파고들어요. 근데 그러다가 자기가 뭐 안 좋아하는 과목을 딱 들어가면은 내가 이걸 어떻게 잡아줘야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아예 손도 못 대는 그런 친구들이 좀 있거든요. 이런 게 이제 고지능 ADHD 가진 친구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보면은 잘 풀리는 문제랑 안 풀리는 문제가 있어요. 그럼 어떤 문제에 더 먼저 접근을 하게 될까요? 이런 친구들은 자기가 되게 쉽게 빨리빨리 풀 수 있는 문제들부터 풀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의 풀이를 보면 아는 문제만 쫙 풀어놓고 뒤에 모르는 문제들 다 건너뛰어놨어요. 근데 나중에 보면 이제 모르는 문제는 안 풀었어. 왜 안 풀었니? 그러면 아 맞다, 뒤에 거 풀다 깜빡했어. 이런 경우들이 좀 있어요. 옆에서 보면 어떻게 보일 수 있냐면 불성실하다, 노력을 안 한다, 집중을 안 한다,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노력을 해도 아직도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게 뭐냐면 다 정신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건데 너 정신력으로 극복 안 하는 거다, 나약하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친구들을 만나본 경험을 가지고 말씀드리면 그 친구들도 나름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거고 굉장히 고군분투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자기도 그런 것들을 잘 제어해서 집중력 있게 공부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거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런 친구들이 저를 찾아왔을 때 부모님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게 이제 미디어 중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얘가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 미디어를 안 끊으려고 그러는데 이 핸드폰을 못 놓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들한테 제가 얘기를 들어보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높은 비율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의외의 반응을 보여요. 자기도 그러고 있는 자기가 싫은데 그게 손에서 놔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고치고 싶은데 안 고쳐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거를 불성실하다, 너는 정신을 못 차린다, 집중 안 하냐라고 이제 혼내는 경우가 많은데 그 친구들도 그러기 싫은 거예요. 자기도 이제 그게 잘 안 놔지는 거죠, 손에서. 의지가 나약하다고만 혼낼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이런 것들을 부모님들 들으시고 옆에서 이제 좀 마음을 속상해도 하시고 미안해 하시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면서도 그게 잘 안 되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한테 드리는 조언이 몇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좀 몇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고지능 ADHD 가진 친구들한테 늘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무것도 안 하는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는 연습을 하라는 게 다른 친구들한테는 그냥 멍 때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멍 때리고 있을 때도 default mode network 켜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좀 거꾸로 진짜 강제적으로 생각을 안 해도 되는 그런 작업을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게 의학적으로 검증되고 막 누가 그런 걸 따라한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경험적으로 많은 친구들 만나보다 보니까 나오게 된 이야기인데요. 단순 반복 작업 있잖아요. 진짜 단순 반복 작업을 꼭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진짜 바둑돌 쏟아놓고 그거 반으로 나눠라. 레고 모양별로 분류해라. 그 다음에 작업 중에서도 이 공방에서 하는 갈고 닦고 그러는 작업들 있잖아요. 이 친구들이 그런 거 하는 거 되게 부담스러워 하거든요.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런 친구들이 그런 걸 했을 때 오히려 이 마음의 평화? 안정이 찾아오는 경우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수업 시작할 때도 고지능 ADHD를 가진 친구들만 있는 건 아니지만 모두가 이제 그런 상태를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글쓰기를 시키고 명상을 시키거든요. 그런 과정들을 이 친구들한테 꼭 시켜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런 친구들한테 장기 목표를 명확하게 해준 다음에 야, 너 이거 공부 열심히 해서 1년 후에 이 대학 가면 이렇게 이런 거 잘 안 통해요. 고지능 ADHD 가진 친구들은 자기도 알거든요. 근데 정말 자기가 당장 재밌는 거에 관심이 가게 된단 말이야. 보통 아이들도 그렇죠. 근데 다른 친구들보다 더 의지의 문제가 아니고 정말로 자기가 좋아하는 딱 꽂히면 다시 정신이 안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거 하다가 다시 이제 정신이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고. 그러면 우리가 도파민을 완벽하게 이겨낼 수 없다면 그걸 활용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막 장기 목표 세워가지고 야, 너 화이팅! 이게 아니고 목표를 단기로 짧게 세워주는 게 훨씬 효과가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한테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풀어와. 자, 채점 이런 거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짧게 짧게 채점 해줘야 돼요. 두 문제 풀고 채점, 두 문제 풀고 채점, 두 문제 풀고 채점. 자, 이제 잠깐 쉬어. 다시 마음 가라앉히고, 마음 가라앉히고 하고 다시 아까 그런 루틴을 반복하고 다시 문제 풀어주고, 이런 루틴들을 계속 알려줘야 되는 거지 극복해라, 집중해라 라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목표 자체를 단기간으로 짧게 세워서 그것들을 극복해가는 연습을 꼭 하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세 번째가 이런 친구들이 미디어로 공부하려고 하는 건 저는 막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 온라인 수업 같은 거 있잖아요. 하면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친구들이 그게 더 편하잖아요. 온라인으로 보고 더 마음이 편하고 훨씬 내 마음의 안식이 오거든요. 저는 차라리 공부 시간을 줄여주고요. 짧은 시간에 대면으로 대화하면서 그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도록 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미디어를 활용할 거면 차라리 자기 모습을 찍어서 그걸 보도록 하는 거. 저는 그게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쓰면서 막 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러면 차라리 카메라에 대고 자기의 모습을 설명하게 한 다음에 그걸 찍어. 그리고 다시 봐. 그거를 저는 차라리 추천하는 바고요. 네 번째가 이건 좀 약간 작은 팁인데, 제가 이제 현장에서 보면은 약 기운 떨어지면 저녁에 집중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제가 봤을 때 6시, 7시 정도 기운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 친구들이 그때부터 집중을 못 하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그걸 고려하셔서 계획을 짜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약 기운이 남아있고 이 친구가 그 약에 의해서 이제 정신이 맑고 뭔가 집중이 더 잘 될 때 그때 해야 되는 공부와 그 약 기운이 떨어져서 자기가 힘들 때, 깊은 고민이 어려울 때 해야 되는 공부를 구분하셔서 저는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시간표를 짜셔라. 루틴을 그렇게 만들어라.
그리고 본인이 그걸 인지하게 만들어라고 저는 조언을 계속하는 편입니다. 유달리 그런 친구들이 저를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아마 저의 모습에서 그런 비슷한 발견들을 하셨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라면 왠지 좀 이해해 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런데 고지능 ADHD 가진 친구들 점수 올라가서 그게 되게 재밌어지고 그러기 시작하면 아, 나 이런 과목은 의미 없어 라고 버려놨던 과목들도 챙기기 시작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면서 이제 그거를 잘 활용해서 공부를 하면 충분히 좋은 성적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솔직히 제가 생각을 해보잖아요. 제가 대학 다닐 때는 이제 ADHD 이런 말 잘 안 썼지만 오히려 그런 친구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친구들을 이해하고 대화하는 게 되게 어렵지 않은데, 이런 비슷한 고민을 가지신 분들은 어떤 솔루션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들을 한번 고민해보고 찾아보시는 노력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이제 토론할 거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의학 전문가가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 진단이나 이런 것들을 제 영상을 보고 하지 마시고요. 하지만 제 아이가 고지능 ADHD다 또는 고지능 ADHD인 것 같다 하신 자녀 두신 분들, 또 본인이 그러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고지능 ADHD 가진 친구들 진로 선택에 꼭 그런 특성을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지능 ADHD 가진 친구들이 가지면 누가 딱 봐도 아, 그 직업은 아니야, 그런 직업들이 있잖아요. 장기적으로 되게 오랫동안 뭔가 한 가지를 되게 반복해야 되거나 뭐 되게 지루하지만 참아야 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제가 이제 다른 영상 나가가지고 이런 얘기 했다가 욕 많이 먹었는데, 그런 친구들 의대 가는 거 맞을까요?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예, 그런 친구들이 의대를 가더라도 그걸 고려해서 또 전공이나 어떤 자기의 공부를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넓은 선택지가 있다는 거를 기억하시고 이런 친구들 공부 못하는 거 아니다. 하지만 자기 특성을 잘 고려했을 때 공부를 더 잘할 수 있고 더 즐겁게 공부할 수 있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